안녕하세요. 하남작은농부입니다. 오늘은 사월 칠일 날 씨앗을 뿌리고 오월 오일 날 정식한 바실, 바질을 수확하려고 합니다. 오늘 수확은 저희 딸이 하고 있습니다. 오월 오일 날 노지에 정식한 거는 요즘 날씨가 저온 현상이 있어서 그런지 잎이 약간 갈색 비슷하게 노랗게 몸살을 좀 한 게 여러 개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온실 안에다 화분에 심은 것은 상당히 깨끗하게 자라고 있고요. 노지에 심고 남은 것을 화분에다가 심었습니다. 노지에 심은 것은 저온 피해를 봐서 그런지 잎이 노랗게 변한 것도 있고 했는데요. 하우스 안에 있는 거는 저온 피해를 안 받아서인지 상당히 잘 올라왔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